안녕하십니까. 사회복지사 일 급 시험 대비 사회복지 정책론 제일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제일 강 강의는 여러분 교재의 제일 장 사회복지 정책의 개설입니다. 어, 쉽게 말씀드리면 개요라고 말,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일 절에 사회복지 정책의 의의와 영역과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이 절이 있죠. 이 구성 요소는 뭐 주체와 객체인데 제가 이거는 간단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 다음에 제이 절 사회복지 정책의 목표로서의 가치가 있죠. 이 부분이 시험에 아주 잘 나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쭉 넘겨보시면 삼 번에 어, 넘버링이 일 번, 이 번, 삼 번으로 되어 있는데 그 다음 삼 번으로 되어 있죠. 그것이 삼 절입니다. 제삼 절이라 해야 되고요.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국가별 이해의 차이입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 삼 번을 제삼 절로 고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렇다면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하는데 제이 절에 있는 내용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. 이 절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다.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사회복지 정책의 의의를 보면요. 거기에서 인간이 사회생활을 영위해 나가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욕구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회 문제라는 게 존재하죠. 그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사회복지 프로그램 또는 정책이라 말할 수 있어요. 이 정책이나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이를 구체화하고 가치를 배분하는 활동을 우리가 사회복지 정책이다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. 이 경제정책과는 다르죠. 경제정책은 시장의 원리로 이루어지는 것이고 사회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거기에 나온 대로 사회적 연대의 원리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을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사회복지 정책이라는 것은 사회복지와 정책이라는 단어가 이제 결합된 단어인데요. 사회복지라는 것은 우리가 실천에서 많이 배웠죠. 인간에게는 기본적인 욕구가 있다. 인간의 기본적 욕구를 충족해주는 이러한 것이 바로 사회복지의 목적이고, 또 하나는 사회 문제가 있다. 그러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또 사회복지의 목적이 되겠죠. 자, 이 두 가지를 주된 목적으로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객체라고 합니다. 구성 요소는 주체와 객체가 있다 했죠? 이것이 바로 객체가 되는 겁니다. 이 객체는 바로 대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두 가지의 객체는 뭐냐? 여기에 있는 욕구와 문제가 되는 것이죠. 인간이 갖고 있는 욕구와 사회에 존재하는 문제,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사회복지 정책의 객체다 말할 수 있고요. 자, 이러한 정책이라 했어요. 이 정책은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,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구체화하는 겁니다.
구체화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거시적으로 구체화를 하는 거죠. 정책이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 가치를 배분하는 활동이다 그랬어요. 가치를 분배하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. 그러면 여러분들은 좀 이따가 가, 사회복지 정책의 가치를 배울 건데요. 그 가치가 바로 평등이라는 거, 그 다음에 자유라는 거, 그 다음에 효율이라는 거, 이러한 어, 등등의 가치를 분배, 배분하는 것이 바로 사회복지 정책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정책이라는 것은 제도와 마찬가지로 거시적인 것이죠. 우리가 실천하면은 미시적인 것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지만 여기서는 이제 정책이라 말하면은 거시적인 형태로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사회복지 정책을 하려면요. 첫 번째, 사회적 연대 원리라는 겁니다. 사회적 연대에 의해서 사회복지 정책을 할 수가 있죠. 이 사회적 연대는 사회적 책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자, 사회적 책임성, 이러한 것들이 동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. 조심할 게 있죠. 자, 두 번째, 경제정책은 시장경제 원리, 즉 시장